뭐 똑같은 맵으로 go? 이제 좀 적응해가지고 이제 딸만하지 않나? 그리고 이게 맵 제일 작아.
그래, 그래. 똑같은 맵으로 그러면 중급, 중, 뭐, 야, 난이도가 뭐, 뭐 있더라?
초보, 중급자, 전문가, 악몽.
악몽.
아니 근데 지금 둘이 둘이 하, 아니 그럼 난, 난 아무것도 안 할 테니까 둘이서 초보 한번 깨보고 깨면은 중급자를 가자.
중급자 갈까?
오,
그 윌로우 찍으세요.
옆에 있어줄 거야?
어 옆에 옆에 있어줄게. 내가 거, 내가 거기서 그 반야심경 읊, 읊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
그 한승님 맵 투표한 거 그거 치, 치워, 치워야지 맵 저거 됨.
오.
됐어. Ready.
아,
야, 은도아,
어?
너는 반말이고.
아, 넵, 형님.
왜 안 잠?
나, 나, 나 공포 게임 중.
너 개쫄보면 어떡해?
나 소, 소리, 지- 지금 소리 있는 거 없는 거 다 들리는 중. 지금. 나 지금, 온 가족 깨우기 직- 직전임.
잠깐만. 너 집 존나 넓어가지고 안 들리잖아.
아, 근데 이게 내 목청이 하도 커가지고 들린대, 가족들이.
부정을 안 하네. <laughs>
아, 그거, 당연히 야, 개헛소리니까 그렇지. 이- 이건 근데 좋은 건가, 이게? 야, 은색깔이 고급이야? 아니면 검정색이 고급이야?
Where are you?
검정색.
Where are you?
어, 뭐야. 돈 뻔.
Where are you?
나는, 이거, 보트, 보트 모지기 하고.
방금 방금 유리 유리 건든 사람 누구야?
나, 아, 나 아닌데?
아니라고.
응, 나 방금 왔어.
응?
야, 불 좀 켤까, 우리 얘들아? 어둡다.
이거 말하는 거 소리 높은 데 가서 말해야 되죠?
어, 아예 그 그거 상관없어.
야, 막 혼자 말이야. 야,
아, 그래요?
네.
이건 뭐야? 야, 뭐 이상한 거 있어. 여기 막 찌꺼기 같은 거 있는데?
Where are you?
아 그거
<laughs> 이거 뭐-
Where,
그거 먹 그거 먹지 마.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저 뭔데?
where are you?
저거 뼈인데 사진 찍어야 해 저거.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아, 나 카메라 갖고 올게.
Where are you?
나 이거 잠깐, 두... 야, 이게 위치부터 찾아야 돼, 현성아. 야, 위치가 어디 있을까?
오 이러면은 높은 확률로 지하인데.
아, 자, 저가, 저까지 와, 진짜.
Where are you?
내 귀신방은 같이 찾아줄게. 지하 가보죠.
내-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나 한승이가 저렇게 잔잔한 목소리를 왜 하기면 이러는 너무 무섭다.
근데 저게 그나마 좀 평안해져.
에?
Where are you?
서늘함도 오브도 없다고?
Where are you?
여기 찬양이 있다, 찬양이.
Where are you?
마네킹?
아니, 아니.
Where are you?
이 쓰레기통.
아, 그거 항상 있어.
<laughs> 야, 나 내, 뭐지? 아, 이거 위치를 아, 알고, 야, 뭐야. 자꾸 내 귀다 누가 쩝쩝거려, 씨발.
Where are you?
아니, 이거 위치를 알아야 이거 도트 프로젝트인가 이거 설치해놨네.
Where are you?
위치를 몰라서 갖고 왔네.
어, 뭐지?
우리 E, 이엠에프 측정기 있나?
이거 어디? 어, 이엠에프 있어.
누구한테 있어?
나.
아, 그래? 오케이.
아, 아, 얘 거실이네.
거실이야?
어, 거실이네.
Where are you?
아까랑 똑같은 위치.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잠깐만, 이거 부엌, 가- 부엌 불 좀 끔?
야, 바닥에다 깔아올게. 이거 어떻게 설치하나? 아, 이렇게.
Where are you?
이거 잘 설치한 거 맞나?
Where are you?
음, 나 템 좀 가져.
아, 나 책 갖, 책 갖고 와야겠다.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대답 안 해? 한승아?
네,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한승이 목소리 그 게임 안에 들려?
아예 안 들려.
그럼 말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가?
아니, 저거 디보세팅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너 그거 누르고 말해야 돼. V 눌렀지?
그, 어, 어, 나 저거 찾았다.
네.
B 눌러야 돼, B.
왜 이제 말해줘요?
그 무전기는 달라.
아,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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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도 돼.
아, Where are you?
근, 근처 말하기도 돼.
아니, 디보세팅 말고 저거, 저 옆에, 에프엠 옆에 저 켜져 있으면 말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님들아 힌트 하나 드릴까요? 그 지금 켜져 있는 도트 프로젝트 있죠?
뭔데요?
아,
어.
그거 계속 쳐다봐봐.
아, 아, 들려요?
야, 씨발! 왜, 내, 옆에!
이거 힌트야.
서늘함,
야, 존나 무서워. 막, 어, 어, 회전목마 마냥 빙빙 돌고 있어, 씨발.
서늘함,
미친년인가 봐.
증거.
야, 뭐, 야, 씨발, 똑똑똑거려. 야, 이 새끼 애까 되겠다. 미친년, 미친년, 미친년. 뛰어온다, 야, 뛰어온다.
어딜 봐서요?
아, 약간 내 쪽으로 뛰었다고, 씨발.
Where are you?
야, 도트프로젝트 가만히 보고 있어봐. 이 미친년. 하얀색 옷 입은 여자가 막 뛰어온다니까?
Where are you?
어, 뭐지? 그럼 얘인데?
Where are you?
난 책 놓고 싶은데 미친년 뛰어갈까봐 못 놓겠어. 아, 이러지 마세요. 저 잘못한 게.
Where are you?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뛰어나, 뛰어, 뛰어,
Where are you?
그 우리 카메라 어디 있어?
나 진짜.
도한테 있나?
아니, 나 없어. 나 카메라 안 갖고 왔어. 내가 못, 딱 봐도 못 찍을 것 같아서.
어,
일단은,
도트 프로젝터.
도트 프로젝터 체크해주고.
서늘함도 있어요, 도아님?
아, 나 서늘함 못 느꼈는데?
여기서 입김 나오던데요? 아닌가?
아, 진짜? 야, 근데 이거, 그거 온도 체온계 사주면 안 되냐?
온도계를 가지고.
있어.
있다고?
어, 내가 소파 뒤에 뿌려놨어.
체온계를?
어, 와봐, 와봐.
야, 야, 불 존나 끄는데, 이, 이 여자?
여, 여, 여기 보이지, 이거. 나, 나 이거 잠깐, 나 도트 프로, 프로젝트 한번 찍어볼게. 이거 찍을 수 있거든.
어, 오케이. 찍으면 보이긴 해?
그 전에 뼈 사진 좀 찍고 올게.
오케이.
도아님, 인게임,
여기 화장실 불 누가 켰어? 내가 켰나?
인게임 마이크 들려요?
아, 들려요, 들려요.
어, 들려, 들려, 들려.
됐다.
귀여운 거.
Where are you?
야, 이 새끼 혼자 있을 때만 대답하는 애야?
보고 와봐.
내가 보고 올게. 뛰어갔다 혼자. 아, 이 새끼 존나 헉헉거려. 체, 체, 체질이 어떻게 이래? 체력이 어떻게 이렇게 거질 체력이야.
그, 그, 아, 한스님 일로 와가지고.
누구에게든.
어, 씨발, 이거 못 찍었네. 이거 불, 불 끌 테니까 지금 해봐요.
어, 누가
Where are you?
유,
왔는데요?
Are you here?
Where are you? Are you here?
유령이 양초를 가게 하- 하라는데?
Are you here? Where are you? Where are you? Are you here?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이엠에프 이점사.
아, 나 이거 죽고 싶은데 왜 안 주워지냐?
Where are you? Are you here?
이거 서,
근데 리모컨 어디다 뒀어?
나 레오코 안 갖고 갔어. 야, 이거, 이거 어떻게 안 주워지냐, 이거?
저도 안 들리는데요?
손자국 잠깐, 어, 됐다.
이엠에프 어디다 했다고?
좋아.
Where are you? Are you here?
나 이엠에프 안 했는데 안 건드렸어.
Where are you?
야, 티비, 야, 티비 켰다, 이 미친년.
Are you here?
아, 이거 개 시끄러워. 이거 리, 리모컨 여기 있어.
Are you here?
아, 리모컨 갖다 버려야겠다. 밖에다 두면 얘가 티비 못 켜.
Where are you?
진짜. 손자국이 어- 어디에서 볼까요?
어, 찍은 거 같은데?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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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찍었다.
헐. 얘들아, 진짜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아, 근데 왜 이거에 눌러?
Where are you?
아니, 아니, 이게 내가 붙어있으면 내 쪽으로 약간 뛰어온 듯한, 뛰어오는 듯한 모션이 나한테 보여.
아, 씨발, 이걸 못 찍어.
그러면
손자국이 어디 있을까?
영하 구 도면 서늘함 아님?
예, 서늘함이죠.
야, 어, 서늘함이지?
잠깐만.
서늘함도 찍어주고요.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제 필요 없어.
야!
아, 내가 큰 거야.
아, 그런 거지?
아, 도아, 봐봐. 이, 이 이거 이거 들고서 불 끌 테니까 요, 내 내 쪽 봐봐.
어?
뭐 떠다니지?
잠깐만. 나 아직 못 지웠어.
카메라 줍고
어,
줍고서 요 요쪽 봐봐. 그 한 명 후레 후레쉬 끄고 후레쉬 끄고 T 눌러서 어
잠깐만. 나, 나 카메라 안, 안 들고 있는데, 내가.
한승님이 들고 계시네.
인정.
아, 빨리 그 그거 도아한테 줘봐요.
어.
그러고서 저 티비 쪽 쳐다봐봐. 그 흑백 화면으로.
후레쉬 끄고.
그래서 될까?
T.
T.
뭐 안 보여?
나 안 보이는데?
아, 지금 원본 화질 말고 그 우클릭 한번 누르면 화질 바뀌잖아.
어, 흑백사진.
안 보인다고?
응.
이 사람 눈깔이 어떻게 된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 뭐, 공중에 뭐가 어, 올라갔더라고.
아, 그, 어, 그거야. 그게 고스트 오브야.
아, 야, 존나 무섭네.
이제 나가죠? 다 찾았는데?
아, 근데 죄송한데요. 이게 자꾸 제 귀에다가 누가 자꾸 속삭, 속삭이는데 이거 뭔가요? 계속 자꾸 막,
그게 나야.
제 진심, 진심 지릴 것 같아요.
어쩌라고요. 다 하셨죠?
개새끼야.
다 무슨 유령인지는 아시죠?
잠깐만.
유레이. 고레이.
뭐 처먹냐?
아이스크림. 야, 이거 유령 찍힌 거야, 이거?
아니, 그렇던데.
어, 존나 못생겼는데? 아, 아닌가?
어쨌든 귀신 체크했어?
응.
네, 맞나요? 유레이야, 귀신.
오케이. 근데 너 전문가로 하면 너도, 너도 어려워져, 난이도?
뭐? 아, 귀신 찾는 건 비슷하지. 근데 그 이제 애가 헌팅을 더 자주 한다가 달라지지. 처음에 불도 못 켜고.
음.